이거 시간 좀 있는 것 같은데. 니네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들어요, 그러면. 그러려니 하고 친구는 그러면 좀 들어보고. 내가 왜 뺐는지 알 거야, 여러분. 봐봐. 일단 1행, 2행, 3행에 있는 수는 다 똑같대요. 그럼 어쨌든 여기 1, 2, 3, 4, 5, 6, 7, 8, 9가 들어갈 거잖아. 일단 1에서 9까지 합이 얼마야? 45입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15, 15, 15로 들어가야 되겠네. 15, 15, 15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와, 진짜 안 적네. 괜찮아요. 안 적어도 돼요. 안 적어도 돼요. 그냥 저런 문제도 있구나 하고서 봐봐요. 자, 15, 15, 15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일단 이건 됐고, 일단 이거부터 좀 짤 거야. 그러니까 15, 15, 15가 되려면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되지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자, 일단 좀 잡아볼게. 15가 나오게끔. 자, 만약에 1이랑 9를 쓸 거면 여기 뭐 해야 돼요? 합 15가 되려면 일단 양 사이드 제일 작은 거 큰 거 놔봤다. 그럼 여기 뭐 되죠? 5죠. 맞지? 그럼 이제부터는 올리고 내리고. 그럼 끝. 일단 배열은 있다 생각하고 크기 순으로 깔고 있다. 15가 나오는 거 됩니까? 자, 그럼 이제 168까지 올리고 내리고 했고 이제 없잖아. 177은 안 돼. 그럼 이제 2로 넘어갈 거야. 2, 9면 뭐 되죠? 4 되죠? 자, 그러면 올리고 내리고도 15고 올리고 내리고도 15고. 자, 그 다음에 3 가볼게. 3, 9면은 안 돼. 그러면 여기 3, 3이잖아. 그치? 그거 안 되고 3, 8이면은 돼. 자, 그러면 역시 또 올리고 내리고, 자, 올리고 안 되고. 자, 다 잡았거든요. 이제 4는 안 돼. 그러면 4는 안 되지. 크기 순이 안 잡히잖아. 지금 13, 2 안 되고 8, 3 안 되고 7, 4 안 되고 6, 아, 4, 5, 6 있네. 자, 여러분 질문 여기까지. 4, 5, 6 되네. 놓칠 뻔했다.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없습니다. 더 이상은 못 잡아내죠. 이게 15가 되는 수들이야. 그럼 이제 세팅을 좀 생각해 볼 건데, 이게 지금 여러 개 나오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1, 5, 9를 쓸 거다. 1, 5, 9를 쓸 거다. 그러면 2, 4, 9 못 쓰지. 그러면 2, 5, 8도 못 쓰죠. 왜요? 이 9를 이미 썼고 5를 이미 써버렸잖아. 맞죠? 그러면은 2, 6, 7은 가능해. 얘 쓸 거면 이렇게 쓰는 게 일단 가능하고, 자, 이제 남은 숫자가 그럼 뭐야? 당연히 되겠죠. 그러면 15, 15 뽑아왔으니까 남은 숫자 3, 4, 8 됩니다. 됩니까? 요렇게 일단 세팅이 가능하고, 만약에 168을 쓸 거다. 168을 쓸 거다? 그러면은 이거 안 되고, 이것도 안, 이 8 있죠? 8 있죠? 안 되고, 6 안 되죠? 이거 된다, 이거. 2, 4, 9 된다. 자, 그러면 또 남은 거 가져오자. 그러면은 3, 5, 7 되겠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이걸 안 쓸 거다. 그럼 얘네를 쓸 거다. 이건 불가능해. 그럼 1을 못 사용하잖아. 이게 다다, 그러면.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세팅하는 케이스랑 이렇게 세팅하는 케이스가 두 개 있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얘를 봐봐봐. 어차피 지금 보니까 어차피 지금 센터는 뭐예요? 5잖아요. 센터는 5니까 일단 1, 5, 9가 이쪽에 배치돼야 되겠네. 무조건. 그 다음에 3, 5, 7이 또 여기 배치돼야 되겠죠. 이해돼요? 그러면 1, 5, 9 배치하면은 보자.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3, 5, 7 집어넣으면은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그러면 지금 1번, 2번 상황이 결국 개수가 같을까 다를까? 똑같겠지. 하나만 잘 구하면 돼. 어차피 둘이가 그러면 개수는 어차피 똑같잖아요. 얘네 둘의 개수는 똑같기 때문에 한 개만 잘 구하면 곱하기 2 들어가면 끝난다. 자, 그럼 여기서 그냥 생각 1번만 딱 제대로 풀고 넘어간다. 자, 그럼 우리 1번만 생각할 건데 일단 1, 5, 9는 선택권이 없어. 그럼 1이랑 5랑 9 같은 경우는, 자, 1이랑 5랑 9 같은 경우는 배치하는 경우의 수가 몇 개입니까? 어? 1, 5, 9 배치하는 경우, 숫자 놓는 거 경우의 수 몇 개? 보세요. 그러니까 자, 5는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1이랑 9를 이제 여기다 놔도 되고 아무 때나 놔도 돼. 1, 9, 9, 1 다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1, 5, 9를 처리를 하는 게 몇 가지? 그러니까 아니, 어려운 거 물어본 거 아니에요. 지금 어차피 색칠된 곳 말고는 3번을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3번을 신경 쓸 필요가 없고 가 이미 케이스 다 나눠놨어. 성립하고요. 나는 이미 적혀 있으니까 그냥 자유야. 1, 5, 9가 이제 여기다 쓸 건데 자유야. 5는 여기 무조건 쓰래. 그러면 당연히 몇 가지밖에 없어요. 놓는 게. 두 가지밖에 없겠지. 1, 9, 9, 1. 진행. 자, 깔았다 치자. 자, 그 다음에 자, 그럼 우리는 이제 267이랑 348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267이랑 348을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이제 봐봐봐. 일단 어차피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홀수 하나, 짝수 두 개. 그러면 여기에 267을 놓든 여기에 348을 놓든 그거는 상관없어. 맞지? 그러면은 267, 348을 얘를 1행, 얘를 3행 또는 얘를 3행, 얘를 1행 몇 가지? 자, 행 배치 됩니까? 행 배치. 자, 그러면 행 배치까지 정했으니까 여기는 267을 놓는다고 치자. 그러면 여기는 348을 놓는다고 치자. 자, 그 법칙으로 일단 여기까지 진행했어. 여기까지 이해돼요? 자, 이제 뭐만 하면 된다? 이걸 놓는 것만 신경 쓰면 되는데 얘를 이제 신경을 써야 돼. 이제 색칠이 저기 돼 있으니까 이걸 신경을 써야 돼. 그럼 이제 일단 여러분 전부 짝수가 되려면은 일단 예를 들어서 네 곳에다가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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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놓는 상황이 있을 거고, 네 곳에다가 홀, 홀, 짝짝 놓는 경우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짝짝, 짝짝 놓는 상황이 있겠죠? 자, 근데 이 남은 숫자 좀 볼래요? 홀수 몇 개 있어요?
홀수 몇 개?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일단 불가능해. 맞죠? 자, 그러면은 일단 짝짝짝짝부터 갈게. 근데 짝짝짝짝은 겁나 쉬운 게, 자, 짝짝짝짝은 겁나 쉬운 게 짝수가 2, 6 있잖아요. 그러면 2 놓든 6 놓든 또는 6 놓든 2 놓든 몇 개? 두 가지. 괜찮아요? 역시 마찬가지 4, 8 또는 8, 4 몇 개? 두 개. 나머지는 자동이잖아요. 따라서 짝짝짝짝이가 일단 네 가지가 있다. 됐죠? 짝짝짝짝이 일단 네 가지. 자, 이제 홀홀 짝짝만 잘하면 끝납니다. 이것만 딱 하면은 얘네 둘이 더 해가지고 여기 갖다 박으면 한 개 나오고 곱하기 2. 됐어요? 오케이. 자, 이제 홀홀 짝짝만 잘하면 되는데 생각을 좀 해봅시다. 일단 이게 홀수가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뭐 당연히 홀짝 놓던가 짝홀 놓을 거야. 마찬가지죠. 홀짝 놓던가 짝홀 놓을 수밖에 없어요. 맞죠? 그러면은 홀짝을 넣는 방법이, 잠깐 셀 거야. 실수한다. 홀짝을 놓는 방법이 7, 2 아니면 7, 6 있을 거고, 마찬가지 2, 7 아니면 6, 7 있겠죠? 자, 그럼 여기 놓을 수 있는 거 몇 가지예요? 네 가지 있겠죠? 마찬가지 여기 놓을 수 있는 거 몇 개예요? 네 개 있겠죠? 끝났습니다. 20개. 자, 따라서 80개. 그러면 1번이 80개, 2번이 80개 되면서 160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괜찮나요?